메타가 가상세계에서 활동하는 아바타 일 점 이 미터 거리두기 기능을 도입합니다. 이는 메타버스 속 폭력과 성적 괴롭힘 등 새로운 문제점으로 부상한 삼 차원 가상세계의 괴롭힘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호라이즌 월드와 호라이즌 베뉴 앱을 통해 가상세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메타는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개인 경계선이라는 공간을 부여하는 기본 설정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개인 경계선 기능은 일 점 이 미터 거리를 유지해 A 아바타가 B 아바타에 접근하더라도 B 아바타의 개인 경계선 내로는 진입할 수 없도록 개인 영역을 만드는 것인데요. 메타는 새롭게 시도한 거리두기가 정착되면 사용자 각자가 스스로 개인 경계선의 범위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폭력을 감시하는 비영리단체 디지털 혐오 대응센터는 작년 십이월 메타의 가상세계 앱에 열한 시간 삼십 분 접속한 결과 성희롱과 학대 등 백여 건의 앱 정책 위반 사례가 확인됐다고 밝혔는데요. 새롭게 떠오른 가상세계 속 괴롭힘 문제가 거리두기 정책으로 해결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